Sure, sure, sure. 여러분, 이 단어 어떻게 발음하시나요? 이 단어에서 모음 파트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sh 발음 파트는 거의 일반적으로 같게 발음합니다. 미국 원어민들이. 여러분께서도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이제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정확하게 이 발음하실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드린 다음에 함께 훈련까지 하시겠습니다. 한국 분들께서 이 sh 발음을 하실 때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많이들 발음을 하세요. 첫 번째는 shape, shape. 이 경우는 힘이 덜 들어간 경우고요. 두 번째 경우는 이 소리입니다. shape. 이 경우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 케이스입니다. 그럼 가장 자연스러운 소리는 그 중간 어디의 소리인데요. 바로 이 소리입니다. 함께 지금 해보실게요. shape, shape, shape. 여기서 주목하실 게 두 가지가 있으십니다. 또 첫 번째는 입 모양이 과장되게 쉬 이렇게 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보통 이제 입 모양으로 많이 한국에서 발음 공부를 하신 분들은 sh 발음, 그리고 미국에서도 음, 간혹 가다가 가장 이게 가르치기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일단 입술을 모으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쉬 이렇게 할 때처럼 shape, shape. 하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발화가 길어지면서 미국 원어민들은 아무도 이렇게까지 과장된 입모양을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그 단어를 강조해야 되는 의미상 그런 경우가 아니면 문장 내에서는 shape, shaping, shopping, sure 이런 식으로 입술이 그냥 relax 된 기본 자세입니다. 동그랗게 rounding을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동시조음에서 소리들이 다 이상하게 변형이 되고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action 같은 단어의 경우에 분명히 중간에 sh 소리가 있는데 action 이러지 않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그 동시조음 소리가 안 나고 이상한 동시조음 소리가 나죠. 슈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입술에 힘을 주는 것은 일시적으로, 또 제가 항상 <laughs> 말씀드리는 일시적으로 당장 슈 소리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long-term으로는 그렇게까지 효율적인 그리고 올바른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제가 또 강조를 해야 되겠죠. <laughs> 힘을 좀 빼셔도 됩니다. 입술에서 특히. 그러면 어디에서 힘이 들어가야 하냐면 혀에서 조금 힘을 주셔야 합니다. 혀가 또 안 보이는 곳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이 sh 소리는 시옷과 같이 마찰음, fricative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 혀를 통해서 공기가 마찰되어서 나가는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혀 근육의 힘으로 공기가 마찰되어 나가는 것을 조금 저항을 해줘야 해요. 왜냐하면 공기가 조금 세게 나가요. 영어 sh 소리에서는. 그래서 자, 혀 근육을 딱 고정을 해주시고요. 여러분, 시옷 발음하실 때 쉬옷 이러지 않으시죠? 어떻게 발음하시나요?
시, 시옷, 시옷. 여기서 이 소리를 빼고 그냥 시, 시, 이 소리만 해보실게요. 시, 시. 여기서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세게 해보실게요. 조금만요. 시, 시. 이 정도면 됩니다. 그 소리가 바로 영어의 sh 소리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냥 조금 더 공기를 세게 내뿜어 주시면 돼요. So, it would be shape 보다는 shape. 입술이 너무 모아지지 않는지 인식하시면서요. 제가 참 항상 또 녹음 녹화하시고 또 거울 앞에 두고 발음 연습하시면 도움이 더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특히 이 발음에서는 거울 도움 되십니다. 앞에 거울이 있으시면 입술이 얼만큼 많이 움직이는지 한번 보실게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입술에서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지 않고 혀가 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게 그렇게 혀의 근육을 또 shaping 이렇게 해주시고 공기에 나가는 정도도 그렇게 shaping을 해주실게요. 오케이? 이제 훈련 바로 시작해 보실게요. Sure. 자, 저는 일반적으로는 이 단어를 그렇게 발음합니다. 하지만 가끔 가다가 만약에 정말 뭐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렇다면 이렇게도 발음해요. Sure. 이렇게 조금 sure와 비슷한 그런 소리를 좀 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국 원어민들도 제각각 발음하는 방법이 다 다른 단어들이 있고요. 또 상황에 따라서 <laughs> 발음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try it and play around with it and see what works for you. Okay? 자, 함께 해보실까요? 한 번 더. 첫 번째, sure, sure. 그냥 단모음으로 갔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이중 모음처럼 꺾는 겁니다. 이렇게요. Sure, sure. 어떤 게 더 나으셨나요? 선택하셨나요? 오케이, 넘어갑니다. 그 다음 단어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단어죠. Shape or shaping. 그 다음 sh, sh 이렇게 시작을 하시고요. 시옷보다는 조금 더 센 입술 기본 자세, 공기, 마찰, 혀 저항 다 기억하시면서요. Sharp. 그 다음은 shirt. 그리고 shopping. I went shopping yesterday. 그냥 sh, sh 이렇게 훅 지나갑니다. 오케이. Word medial level. Issue. Action. 여기서 action, 셔 이게 아니고 조금 더 마찰되는 공기 소리 sh, shin, shin, action. 그쵸? Ocean, musician, directions. Word final level.
Wash. 기운 자세 과장되지 않게요. 입술. Fish. 최소한으로 입술 제 F 영상도 있었죠? Brush. Push. Finish. Shh. Phrase level. Fashion show audition. Shopping for chandeliers. British English Dictionary or just British English Dictionary. 미국 영어로는요. Sharing delicious fresh fish. 입술 계속 과장되게 움직이지 않고 계시죠? Emotional graduation celebration. Sentence level. Wash your hair with shampoo when you shower. 제 아들한테 매일 한 얘기입니다. 어쩔 때는 샴푸를 잘 안 쓰고 그냥 물로만 씻고 나오더라고요. 참 이상하게도. The shuttle bus took a shortcut and parked behind the bush in the shade. Cheryl shared her seashells at the seashore as she splashed in the ocean. The chef and the musician were having a conversation with the cashier at the cash register. It was the mathematician's recommendation to practice additions, subtractions, multiplications, and divisions in order to practice for the calculation competition. 오늘은 제가 만든 paragraph 대신에 tongue twister를 다섯 개 가져와 봤습니다. sh 소리 하면 또 역시나 tongue twister를 해야 제맛이에요. 혀 근육의 저항력 기르기 정말 좋은 운동들입니다. 쉬운 거부터 해보실게요. Number one. I have to be ready to. 한 번은 일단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너무 짧으니까 세 번은 연속으로 가보실게요. Ready? Let's practice first. For me too. Sheila shined her sister's silver. Okay, three times in a row. Ready? Sheila shined her sister's silver. Sheila shined her sister's silver. Sheila shined her sister's silver. 좀 걸릴 뻔했어요, 저는 지금. 괜찮으셨나요? 여러분 일시 정지해놓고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속도를 더 빠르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재생 속도 높여서 하시고요. Number two, 영어 tongue twister 중 가장 유명한 것 중 하나인데요. She sells seashells by the seashore. 이것도 짧으니까 세 번 가실게요. She sells seashells by the seashore. She sells seashells by the seashore. She sells seashells by the seashore. Next, 좀 길어집니다. 점점. Sheep should seem clean, so shear your sheep so that it's shaved and shorn. 두 번이요. 이 문장은 Sheep should seem clean, so shear your sheep so that it's shaved and shorn.
Sheep should seem clean, so shear your sheep so that it's shaved and shorn. 물론 재생 속도에서 속도도 늦추고 함께 하셔도 되고요. Okay, number four. 좀 이거는 많이 길기 때문에 첫 번째 천천히 그리고 두 번째 조금 빨리 가보실게요. I wish to wish the wish you wish to wish. But if you wish the wish the witch wishes, I won't wish the wish you wish to wish. Ready? 조금 더 빨리요. Normal speed. I wish to wish the wish you wish to wish. But if you wish the wish the witch wishes, I won't wish the wish you wish to wish. Fair enough. Number five, last one. <laughs> 자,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정말 특별한 걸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Guinness Book of World Records, 기네스 기록상 가장 어려운 tongue twister입니다. <laughs> 그게 마침 sh 발음이 들어간 tongue twister입니다. Perfect, right? Let's try it. 처음 천천히 먼저 함께 보실게요. 어, 진짜 어렵더라고요. 저도 이거. Okay. The sixth sick sheik's sixth sheep's sick. 한 번 더 해보실까요? The sixth sick sheik's sixth sheep's sick. Okay. 일시 정지해놓고 혼자서 더 연습하셔도 되지만 저는 두 번까지는 가능할 것도 같습니다. <laughs> Okay. The sixth, no. The sixth, the sixth sick sheiks, six sheep sick. The sixth sick sheiks, sixth sheep sick. 오케이. 혀 근육의 저항력 오늘 확실히 훈련되셨을 거고요. 연습 필요하신 분 계속 이 영상 반복해서 보시면서 다음 주에는 이 sh 소리의 짝인 ž 소리에 대해서 함께 훈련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발음인데요. 사실 알고 보면 it's not really a big deal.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I sure hope you all have a wonderful week and I will see you in my other videos. Bye, everyone.